오빠 담배 좀 조금씩 펴. 와, 담배를 막, 주, 막, 담배를, 어?
아, 예.
머리카락이야? 뭐야?
아, 제, 아, 맞아, 제.
이거 잠깐만 들어주세요.
와. 화, 화면이 더 이쁘시네.
네?
아, <laughs> 아니, 아니, 아니요. 아, 힘, 힘들다고 하네요, 예.
어. 그리고 현배가 마지막으로 야, 선물 사준 거 한 번만. 나한테 선물 사줬어요, 여러분들.
아니, 일본은 너무 감사해서.
이 크록스 여러분들, 와, 일본에 고, 일본에서 고맙다고.
그리고 삼용형 야채 좀 먹으라고.
아, 야, 그거는 버리라고. 버려. 아, 나 그게, 아, 그거 받기 싫어.
야채.
진짜 받기 싫어.
아예 건강에 좋아.
아, 제발 받기 싫어.
건강에 좋아서 그래.
아, 받기 싫어. 아, 받기 싫어.
건강에 좋아. 같이 넣어드리겠습니다.
아, 받기 싫어. 그거는. 자, 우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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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응, 계좌 이체
이거는 카드 뽑기 어떠냐?
아예.
그래.
어, 재밌잖아, 여러분들. 카드 뽑기.
아, 그렇다.
막. 가봅시다. 카드 누구 거 뽑는지. 카드 하나씩 꺼내세요.
그래.
카드 하나씩 꺼내세요. 현배씨. 카드 하나씩 꺼내세요. 누구 걸릴지 모르니까 먹고 싶은 후식 다 시키는 걸로. 콜? 아, 진짜 진심으로.
네.
진짜?
아, 진짜 찐.
진짜?
아, 여러분들 그래야 좀 나오고 좋잖아요. 맞죠, 형님들?
디저트.
저 허니브레드 포장.
난, 나는 디저트 괜찮아.
와.
오케이, 포장으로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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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허니브레드 그거 두 개 포장.
두 개 포장. 아이, 그, 받고, 받고, 더 받고 해.
어.
나는 그러면, 초코케이크, 다, 어, 저거, 저거, 수제, 수제, 어, 저거, 저, 저 다크 초콜릿 포장, 어.
이거 아니면 이거? 이거?
어, 나 아이스 아메리카노. 어, 자, 가격.
나는 딸기 생크림.
어, 자.
아이스 초코 라떼 하나랑 아이스 아메리카노 큰 거 두 개. 아, 다 큰 걸로 해주세요. 자, 이렇게 하면은 오만 삼천칠백 원.
네.
여기 카드 하나만 좀 뽑아주시겠어요?
사장님, 세, 세 장 중에 카드 하나만 좀.
네.
어, 내 거다. 아, 아, 내, 내 카, 내 카드.
아. <laughs> 야무지게 잘 먹겠습니다.
음, 마, 맛있게 먹어. 역시, 내일 또 하자. 음, 오늘 날씨 그냥 버틸만 한데.
아, 추운데?
야, 벗어.
어?
아, 이게 더 시원.
아.
이게 더 시원해. 벗어. 아, 얘 더워, 얘는 벗어.
아니야, 덥다고?
아니, 근데 저 궁금한 게, 선배님 옷 어디서 사요?
미국에서.
진짜?
오케이, 벗어줘.
아니, 매너, 매너, 매너.
아. 네.
아니, 왜, 어, 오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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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아니.
아니, 그, 그렇게,
아니, 아니, 얘는, 얘는, 야, 일본에서도 이렇게
아니, 그렇게, 그렇게 춥진 않,
아,
다녔어.
아니, 춥진 않아요.
됐어. 아니, 아니, 감기 걸려요. 빨리 입어요.
어, 좀, 좀 신경 써주는 여자.
빨리 입어요. 팔 넣고.
아, 예.
옳지.
아이, 반팔해도 돼, 여러분들.
벗어, 벗어, 벗어.
아야, 나는 진짜 추워. 난 추워.
<laughs> 벗어, 벗어.
나 일본에서도 추웠어.
예.
아, 나 진짜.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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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나 지금도 추워, 안 돼. 아, 빨았어. 빨긴 빨았어. 나 대만에서.
오빠, 솔직히 저기 범, 범징어 게임에서 이쁜 여자 입등 아니야?
왜, 왜? 응. 뭘로?
내가 제일 이쁘지.
아, 아, 아. 야, 야, 야.
천만 원.
내가 볼 때 꾸꾸별이랑 여행 가면 대박이다. 왠지 아나?
왜요?
잘 맞춰줘. 나보다 더 잘 맞춰줘.
왜 저래?
일본 여행 가실래요?
어.
네?
아, 왜냐면 나는 현배 맞추기 조금 힘들었어. <laughs>
아, 진짜 불편하게 해.
난 안 불편했는데. <laughs> 난 안 불편했는데.
안 불편하다는, 안 불편하다잖아. 근데 이 조합도 여러분들 제가 따로따로 방송했는데 이 조합도 여러분들 괜찮은 것 같은데요. 다음에 여러분들 제가 인도 갔다가 여러분들 뭐 자주는 아니더라도 한 번씩 모이면은 재밌는 조합인가요? 어때요? 어, 어때요 여러분들? 현배랑 티키타카 하면서 중간에서 꾸꾸별이 잘 어느 정도 조율을 잘할 것 같아요.
뭔데요?
미안한데 저 차려입고 안 온 겁니다.
오빠, 우리 만약에 범징어 탈락되면 셋이서 우리 어디 갈래?
어, 어, 어디가?
시골.
시골, 어, 너희 집에 이틀 구하는 거 괜찮아.
어.
외박이에요?
어.
어. 에? 아니, 어차피 방이, 그러니까 방 두 개 거실이 크니까 따로 자면 되죠.
콜? 네, 아, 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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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네네.
아, 예쁘다고요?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아, 난 또 큰일 난 줄 알고.
요 형님, 형수님이세요. 예.
아,
어, 진짜 왜?
<laughs> 근데
아니,
야, 근데 너는, 너는 그러면 뭐 어떤 악플에 좀 상처받은 거 있어?
거짓말이라고 구라요.
아니, 오빠, 나 유튜브 켰는데 패드립을 복붙해가지고 하길래.
어. 패드립을
어?
근데 유튜브는 익명이잖아.
했다고? 그냥 무슨 패드립을 했다고?
어, 진짜 심하게.
뭐라, 뭐라고? 그 고소할 수 있을걸?
어.
근데 그게 진짜 나은 거야. 이거, 이건 방송이라 말 안 하려고 그랬는데.
어, 뭔데, 이건 또.
나 아버지 돌아가셨을 때 똑같이 아빠 따라가라.
어. 앞으로, 와, 심한 놈.
걔는 고소했어.
야.
걔는 중학생이었어요, 심지어.
헐.
아니, 진짜 그 말했어?
예. 걔네 엄마가 왔어, 직접 나한테.
와. 어.
합의해달라고.
미친놈이다.
그, 하다 보니까.
아, 내가 볼 때 악플러도 또 처음에는 팬이었어. 아, 근데 이게 좀, 근데 악플을 만드는데 무조건 악플이 나쁘다는 건 아니야.
맞아.
근데 비제이들이 잘못해갖고 조금, 어, 뭐, 열받을 수는 있어. 근데 너무 그 정도가 심해진 인간들이 많아서 그렇지.
아, 그치.
어느 정도의 악플은 비제이로서 받아들여야 돼. 맞죠, 형제? 근데 이게 어느 정도 비제이가 바뀔라 하고 좀 노력할 때는 그때는 악플을 좀 멈추는 게 맞아.
뭐라고? 꾸꾸별은 복권이나 빼는 거 니들은 빼도 똑같아.
어.
니가 어떻게 알아? 니가 어떻게 알아?
근, 어.
난 몰라, 아직.
좀, 야, 니 영어 좀 잘하는 편이가, 니가 볼 때.
윤 선생 스스로 영어 교실.
내가, 나?
어. 아니, 솔직히, 아니, 그냥 어느 정도 영어 좀 하나?
아니? 아니, 같이 여행 다녀왔잖아.
아니, 나 영어 좀 배워야 된다고 느껴. Hello.
My name is 삼용엄.
Hi. How are you?
그렇게 말 안 해.
What's your name? What's your name?
근데, 근데 많이 늘었어.
어, what's your name? 어, 오케이. Where is going? Where is going? 어디 가는 중이여가 맞잖아. Where is going?
Where are you going?
아, 자, Do you have a boyfriend?
먹방 할 거야? 이렇게. 그거 아는 거 이거밖에 없어. 맨날 베트남 가가지고 베트남 여자 붙잡고 Hi, do you have a boyfriend?
어,
이, 이게 끝이야, 오빠는.
어, you are, you are boyfriend? Same, same. Very, very big size man. You girl, eighteen
이분도 다 밟고 올라가.
어, 왜 이렇게 좋아해? 진짜 얄미워.
엄초딩, 엄초딩.
둘이, 둘이, same, same.
엄초딩, 엄초딩.
어,
오빠,
싸우지 마라, 그래.
오빠.
어?
여기는 비제이 진짜 많다.
왜? 이게 뭐가?
아니야, 다 오빠 먹어. 난 이것만 사.
아야, 아니야. 아야, 야, 됐다, 됐다. 나, 난 단 거 별로 안 좋아해.
왜? 아니, 이게 초콜릿이야.
이거 먹을래?
나 가야지.
어, 현배야, 많이 먹어라. 어, 나 이거 다 못 먹어. 가자, 이제. 춥다, 구별아.
어우, 아이고.
야, 고생했다. 야, 다음에 보자.
빠두.
주차 어디 가셨어요?
어? 어디 했어?
저 여기 똑같이.
아.
어. 내일부터 추워진 것 같아. 감기 조심해라, 현배라. 구별이나.
빨리 따뜻하게 잘 있어. 보일러 꼭 틀고.
가식적인 말투, 하, 가식적인, 가식적인 말투 하지.
집에서 전기장판 꼭 틀고 자고. 이불 목까지 꼭 덮고 자고.
가식적인 말, 가식적인 말투 하지 마.
진짠데.
이 말투는 가식적인 말투였어.
아니, 난 진짜 삼용이 오빠 좋아서 그러는 거예요.
가식적인 말투 하지 마. 나 알아. 나도 타겠어.
여러분, 솔직히 굉장히 더웠다, 맞죠?
가식적인 말투 하지 마.
아니, 잘해줘도 뭐라 그러고.
이런 거 가식, 어휴, 오글거려, 씨. 오글거려, 씨. 뭐, 어, 그래. 너도 밥 잘 챙겨 먹고 감기 걸리지 말고 행복해. 야, 현배 나가 있을게, 일단. 너희, 너희 차 빼면, 어. 아, 나가 있을게. 머리 좀 정리해야 되는가. 아, 머리 좀 정리해야 되는가, 얘들아. 살 좀 정리하라는데, 정리하고 싶다. 근데 잘 안 되네. 이런 생각이 들어. 다른 추잡하게 생겼다고 추잡하게 다니지 말자. 요즘에 마인드가 그래. 내가 볼 때 좀 추잡하게 생겼잖아, 얘들아. 솔직히 내 얼굴이. 어, 행동이나 이런 거를 추잡해지지 말자. 이런 마인드로 삽니다. 뭔가 좀 깔끔하게 다녀야 된다. 이런 마인드. 얼굴도 추잡한데 행동이나 이런 약간 뭐랄까 깔끔하게 좀 이렇게 다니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 여러분들. 어, 오, 아우디가, 어, 뭐야, 인사 안 하고 가나? 조심히 가. 야, 삐지지 말고 안전운전해. 안녕. 어.
따뜻하게 잘 있어. 안녕.
어, 야, 야, 차 온다, 빨리 가.
놀, 놀리는 말투 맞지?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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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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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주력이야, 뭐야, 뭐야, 왜 이래 빨리 와. 자, 현배도 인사하고 여러분들, 이제 끄겠습니다. 자,
네, 안녕.
안녕!
감사합니다, 형님들.
내일 봐요. 빠바이.